등판에 선명히 적힌 해병대 글자와 육군의 상징인 국방색 전투복, 하늘과 바다를 수호하는 공군과 해군의 마크까지 대한민국의 군장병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전방과 후방은 물론 남쪽 땅끝에서까지 구국성회를 위해 발걸음을 옮겨온 이들. 부대도 보직도 모두 다르지만 조국과 신앙 아래 하나 되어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한국군종목사단과 한국기독군인연합회 KMCF가 지난 18일 오산리 최자실 기념 금식기도원에서 2박 3일의 일정으로 제34회 6.25 상기 기독장병 구국성회를 진행했습니다. 75주년을 맞은 6.25 전쟁을 되새기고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장병들을 격려하기 위해 열린 이번 성회에는 기독장병 4,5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뜨거운 찬양과 기도로 막을 연 첫날 개회식에는 한국전쟁 참전용사인 김재근 목사에게 감사패를 수여하고 6.25 노래인 꽃이 피리라를 제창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국군종목사단장인 정비호 목사는 개회사를 통해 6.25 전쟁을 되새기는 자리인 구국성회를 지켜나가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나라를 구하는 일은 우리 청년들 여러분들이 6.25 전쟁을 잊지 않고 기도하는 이 구국성회를 지켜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개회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는 거룩한 꿈을 꾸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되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거룩한 꿈을 꾸고 믿고 나가면 반드시 꿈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저녁 예배 설교는 꿈의 교회 김학중 목사가 전했습니다.
자기 스펙도 없고 외모도 화려하지 않지만 그 사람을 보면 한없이 부러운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의 공통점은 자기의 신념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세상이 어떻든 간에 나는 끝까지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다는 자기의 믿음의 신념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을 보면 목사로서도 존경스럽고 목사로서도 고개가 숙여지는 인생들을 만나요.
성회에 참여한 장병들은 이번 구국성회를 통해 앞으로의 군 생활 속에서도 계속해서 신앙을 지켜나갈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교회를 다니다가 이제 군대에 오게 되었는데 다시 이제 신앙심을 좀 더 크게 확장시키고 은혜를 더 크게 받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참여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산리 수목원 제가 어릴 때부터 되게 자주 왔었는데 할머니를 통해서 마음이 일단 편안해지고 교회를 계속 다니면서 신앙심을 계속 갖고 전도도 하면서 할머니와 부모님의 뜻을 계속 이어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군대라는 특이한 곳에 오게 되면 심야 예배는 아무래도 군인이 하기 힘들다 보니까 발전할 수 있는 신앙심을 갖게 되는 것이 가장 큰 목표인 것 같습니다.
한편 성회 둘째 날에는 입대 전 기존 출석교회가 없는 새신자 청년들이 전역 후 공동체에 정착하는 것을 돕기 위한 결연축제도 마련됐습니다.
지역교회와 장병들을 연결하는 결연축제를 통해서는 지난해에만 565명의 장병들이 지역교회와 연결됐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전쟁의 풍어가 멈추지 않는 시기, 나라를 지키기 위해 수고하는 기독장병들은 이번 성회를 통해 흔들림 없는 신앙의 전력화를 이루고 하나님 나라를 지켜나가는 군이 되기로 다짐했습니다. C채널 뉴스 문지원입니다.